안녕하세요. 부니부니 양부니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VLOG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쇼핑몰 주문이 들어와서 쇼핑몰 주문 들어온 옷을 포장하고 그리고 택배를 부치러 가는 그런 영상을 간단하게 담아볼까 합니다. 오늘은 민트색 블라우스에 흰 반바지를 입고 나갈 겁니다. 이 두 옷이 제가 운영하는 쇼핑몰 해피에에서 가장 요즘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옷이에요. 이렇게 고객님한테 드릴 메시지를 썼고 이렇게 고정되라고 위아래로 스티커도 붙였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옷을 넣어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하나 포장을 마쳤습니다. 이건 작년에 카페에 있는 소품샵에서 샀던 이런 스티커예요. 오늘은 주문 한 건, 교환 한 건 해결하러 GS25에 편의점 택배를 부치러 가볼게요. 오늘의 룩이에요. 한 가지 꿀팁 같은 걸 드리고 싶어서 편의점에 택배를 부치고 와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저처럼 편의점 택배를 이용하시는 분들 GS25, CU의 편의점 택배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편의점에서 자주 뭘 사 드시거나 이디야, 다이소 같은 곳을 갈 때 저는 네이버 페이 포인트라는 거를 애용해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택배비를 GS25에 가서 네이버 페이 포인트로 결제를 해서 제 돈은 들지 않고 택배를 부치고 왔습니다. 물론 그 네이버 페이 포인트를 모으려면 다른 어플로 포인트 같은 거를 모으거나 아니면 영수증 인증을 한다든가 등의 방법을 저는 쓰고 있는데, 저처럼 편의점 택배를 이용해서 쇼핑몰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편의점, 다이소, 이디야 같은 곳을 갈 때 다른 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공유를 해봅니다. GS25 같은 경우는 사업자 전환으로 되어 있으면 8월 31일까지는 2kg 미만의 택배는 2,800원에 보낼 수 있고 평소에는 2,900원에 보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이버 페이 포인트가 있을 때는 네이버 페이 포인트로 택배비를 결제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도 괜찮다고 생각 드시면 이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